그래도 최근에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앞서 오프닝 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뭐 이 양준석 선수라든지 이 임동섭 선수가 합류를 하게 되면서 더욱더 좀 강력한 라인업이 구축이 됐거든요.
네, 그렇죠. 기존에 있는 멤버들이 굉장히 경기를 잘해주고 있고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가운데 또 이 두 선수의 합류가 또 어떤 전력을 또 만들어낼지 굉장히 기대를 많이 하게 합니다.
정희재 자 휘슬 울렸습니다. 창원 LG 볼이 선언됩니다.
네, 지금 라건아 선수.
커닝의 김준일, 이관희가 받았습니다. Catch and shoot, 이제도의 block shot!
네.
그리고 이관희가 득점 만들어냅니다.
아, 지금은 이재도 선수의 블록슛에 이은 속공 레이업을 만들어줄
이관희 선수의 앞쪽이 활짝 열려 있었고 그대로 득점까지 완성시켰던 창원 LG였습니다.
네, 창원 LG 선수들 수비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 수비 이후에 저렇게 속공으로 나가는 트랜지션까지 굉장히
편하게 빼줬습니다. Handoff. 이관희가 긁었어요.
아, 지금은 또 이관희 선수가 마지막에 저 스틸을 노리는 저 모습까지.
아하, 지금
아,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긁어낸 이후에 여기서 휘슬이 울렸는데요. 유파울 여부에 대한 비디오 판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허웅 선수가 완벽하게 이관희 선수를 감싸는 모습이 나왔어요.
네, 허웅 선수의 유파울이 선언됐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 허웅 선수가 지금 3개의 파울을 얻게 되는 거. 이관희 선수가 저에게 늘 하는 말이 있습니다.
어떤 얘기인가요?
자기는 잘한다. 그리고 스틸을 더 좋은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항상 저에게 얘기를 하는데, 아, 스틸 능력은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이게
하지만 패스 능력은 좀 더 지켜봐야겠죠.
<laughs> 오늘 경기 전에 이제 이관희 선수 만나서 그런 얘기 좀 했었잖아요.
네, 그렇죠. 나오지가 않고 있죠.
예. 아, 지금 이관희 선수가 두 개 자유투를 모두 실패하면서 오늘 전반적으로 창원 이관희가 이어받습니다. 이관희 직접 쐈습니다. 자유투 two shot 얻어냅니다.
아, 이관희 선수 지금 굉장히 고통스러워하는데요.
아, 지금 떨어지는 과정에서 이관희 선수가 좀 통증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의도적으로 파울을 만들기 위해서 김지한 선수를 붙여서 쏘는 동작을 했거든요.
예.
네, 그러면서 지금 떨어지는 동작에서 살짝 부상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장면인데,
아하, 지금은 살짝 밀리면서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네, 부상으로 이어진 것 같진 않습니다.
네. 이관희의 자유투 two shot.
이관희 선수의 저 자유투를 던지는 저 루틴이 제가 삼성에서 같이 선수 생활을 할 때 정말 많이 놀렸거든요.
예.
도대체 뭐 하는 거냐.
<laughs>
아, 근데 확실히 저런 루틴을 가지고 자유투를 쏘기 때문에 좀 더 적중률이 올라가는 것 같긴 합니다.
그렇군요. 이번엔 자유투 두 개를 모두 성공시켰던 이관희였습니다.
이 경기를 하는 모습을 보면 정말
많은 KBL 팬분들이 기다렸던 그 이름 양준석 선수가 코트 위에 올라왔습니다.
네!
이관희의 커트! 이관희의 앞쪽이 완전히 열려 있습니다.
<laughs> 아, 지금은 김준일 선수가 덩크슛을 하려고 정말 재빠르게 뛰어갔는데 이관희 선수가 보지도 않았어요.
예.
<laughs>
창원LG 유니폼을 입고 데뷔전을 치른 두 명의 선수, 과연 또 어떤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줄지 상당히 좀 기대가 되고 있고요. 이관희 선수가 오늘 벌써 두 번째 스틸을 기록을 했습니다.
네, 스틸은 정말 잘하는 선수 중에 한 명이죠.
예.
네, 다행입니다, 정말.
예. 양준석 선수와 임동섭, 이제 game clock과 shot clock 같아졌습니다. 남은 시간 5초, 4초. 이관희가 속도를 높입니다.
좋은 패스예요.
옆으로 내줬어요. 김준일, 김준일 베이스라인 점퍼!
네!
김준일입니다. 이렇게 시간 떨어지면서 양팀의 전반전 마감됐습니다.
아, 정말 이 LG 선수의 득점도 굉장히 멋있었고요.
네. 아, 오늘 이관희 선수의 스틸도 굉장히 돋보이고 있습니다. 김준일의 putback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이관희의 석점포 적중합니다.
네!
이관희!
아, 오늘 뭐 정말 칭찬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네요.
임동섭 선수의 두 번째 개인 반칙. 여기서 김준일 선수가 이관희 선수에게 잘 빼줬고 3점포까지 연결시켰습니다.
네, 그렇죠. 이관희 선수의 3점슛도 좋지만 정말 이 득점 또한 어시스트.
이관희의 직접 쏩니다.
네, 좋아요. 아, 지금 LG 선수들을 칭찬하고 싶은 게 지금 트랜지션 상황에서
커닝햄의 바운드 패스, 이관희 catch and shoot, 석점포가 다시 한번 적중합니다.
네!
이관희 석점포!
아, 나왔습니다. 이관희 선수의 세레모니. 아, 저러다가
에게 넘어갑니다.
이관희 선수가 오늘 본인이 오늘 경기를 잘하고 순수 굉장히 단조롭게 끝나고 있거든요. 네, 그런 부분에서 조금 더 공이
볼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아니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식으로 되묻기도 했었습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창원 LG의 공격이 이어집니다. 임동섭이 잡았습니다. 임동섭 이관희에게, 이관희 오픈 석점 적중합니다.
네, 좋은 패스예요. 네!
이관희의 석점포가 또 하나 터집니다. 이관희가 이어받습니다. 이관희 김준일에게 득점.
아, 좋은 패스예요. 아, 이관희 선수의 패스워크 있거든요.
예.
네, 계속해서 유기적인 모습 굉장히 보기 좋습니다.
정창현 선수의 첫 번째 개인 반칙. 이근희 선수 맞고 터치아웃 됐다는 판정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지금
오늘 이제 작전 타임 들어보시죠.
제퍼슨 나오면 길게 나와달라고 얘기했잖아. 길게 와서 3포인트 맞지 말고 이 지나는데 왜 자꾸.
다시 시작하자고, 다시 시작하자고. 알았지? 자, 포스트에 넣어주면은 one count에서 가잖아. 이거를 원상아, 관희야, 네가 넣어줘. 그래서 이렇게 이동해. 그래서 말해야 더블 팀 오면 여기 빨리 줘서 이거 잘라도 된다고.
정희재, 이관희가 받았습니다. 석점.
자, 이관희 선수 저렇게 드리블을 계속 화려하게 치는 것도 좋지만 지금은 드리블보다는 좀 더 안전하게 패스
아하, 지금은 이관희 선수에게 패스가 가는 과정 전준범 선수가 몸을 부딪힙니다.
하죠.
예. 자, shot clock과 game clock 같아졌습니다.
하는 것이 굉장히 고무적입니다.
냈습니다.
네, 이 선수들이 어떻게 하면 승률을 가지고 갔었거든요.
예.
하지만 이렇게 또 안방에서 연패를 끊어내고 또 연승까지 이어갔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오늘 이관희 선수가 있었습니다. 아, 이관희 선수가 오늘 정말 또 공수 양면에서 정말 좋은 역할을 해줬었는데 글쎄요, 이관희 선수가 오늘 경기 전에 김태술 해설위원을 찾아와서 이런 얘기 했었거든요. 오늘 경기 마치고 여기 인터뷰하러 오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네, 정말 이관희 선수가 얘기한 대로 오늘 정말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고, 아, 그리고 저 세레모니도 한번 물어봐야겠네요.
네.
네, 오늘 정말 100점짜리 활약을 보여줬는데, 아, 오게티가 있었다면 마지막 순간에 너무 쓸데없는 드리블이 많았다라는 거. <laughs> 왜 굳이 거기서 그렇게 불안하게 드리블을 했는지도 한번 물어보고 싶네요.
아, 어쨌든 이제 이관희 선수가 정말 이 3쿼터 그야말로 관희 타임을 보여주면서 팀의 승리를 오늘 성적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7득점에 5개의 어시스트, 2개 스틸을 기록을 했었던 이관희 선수였고요. 아, 참.